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밭 옆에 나왔습니다. 밭 옆에 나왔는데요. 오늘 볼 식물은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오미자인데 먼저 한번 보시고요. 오미자는 덩굴이죠. 낙엽성 덩굴인데 보시고, 지금은 요거는 이제 오가피고, 요 뻘그스름하게 줄기에 있는 게 오미자입니다. 이 오미자 같은 경우는요, 목련과에 속한 다년생 덩굴성 나무죠. 나무인 오미자 나무의 열매를 성숙한 과실을 씁니다. 성숙하니까 지금은 이게 파랗잖아요. 근데 오미자는 원래 이제 붉게 익죠. 그러니까 여기가 붉게 익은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사용합니다. 오미자는 드셔보셨을 거예요. 5가지 맛이 난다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맛을 보면 시죠. 그래서 이 맛은 시고 따뜻합니다. 독은 없고. 그리고 이거는 또 폐와 신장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 어떤 쓰임 자체가. 그래서 폐에 들어가기 때문에 신맛이라는 거는 뭔가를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침을 너무 오래 하거나 그럴 때 이 오미자를 써서 그런 기침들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몸에 진액이 부족해서 진액이 새어나가거나 할 때 그거를 잡아주는 또 역할을 하고요. 또 시큼한 것은 몸에 뭐냐면 몸에 물기를 생기게 하잖아요. 그래서 몸에 물기가 생성되도록 그렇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당뇨라든지 이런 거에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큼한 맛이 아까 잡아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잡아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설사를 너무 오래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거를 치료해 주는데 그런 효과가 있고요. 뭐 불면증이라든지 몸에 액체가 부족해지면 우리가 살찐 사람들 보면 잠만 깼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잠만 깼다고 하는데 이게 마른 분들, 몸에 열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물기가 부족한 분들은 이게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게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 한번 잘 보십시오. 이렇게 부장하죠. 이렇게 보면 오미자가 이렇게. 다음에 한번 익었을 때, 빨갛게 익었을 때 한번 찍을 수 있도록 한번 좀 해볼게요. 예. 자, 오늘은 오미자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